자, 성덕중 삼 학년 삼 과 본문 일 설명 들어갈게. 제목은 Mistakes in Movie, 영화에서의 실수들. 자, 첫 문장 보면은 <clears throat> 음, 잠시. 자, 봅시다. Watching movie is fun. 음, 별 문장은 아니지, 얘들아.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 건 뭐냐면 watching movie라는 이 주어. 뭐 주어 자리에 오니까 이게 우리가 명사라는 건 이미 알고 있을 거야. 근데 명사의 형태를 좀 보면 원래 watch라는 동사는 티비를 보다, 뭐, 뭐 영화를 보다라고 할 때 그 보다라는 의미를 갖는 동사잖아. 그런데 그 동사가 여기 영화를 보는 것이라는 그 주어 자리에 들어가고 싶었던 거지. 동사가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으려면 명사로 일단 변신을 해야 되지. 명사로 변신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 지금처럼 ing를 붙여서 동명사로 전환을 시켜줄 수 있고 혹은 앞에다가 to를 붙여서 우리가 to부정사로 쓰더라도 여전히 어, 명사로서의 기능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동명사를 선택을 한 거야. 그래서 동명사가 이렇게 주어로 올 때 영화들이 주어가 아니라 여러분 이미 알고 있다시피 영화를 보는 것이 주어기 때문에 is 단수 취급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영화를 보는 건 재밌어요. 사람들은 즐깁니다. 영화를 다양한 방식으로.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요, 즐깁니다. 스토리나 혹은 특수효과, 우리 여기 책에서 나왔던 special effects를 즐깁니다. 영화에 사용된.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요, 즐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뭐 특수효과라든지 뭐 내용을 즐긴다라는 게 아니라 보는 것을 즐긴대. 그들의 그 favorite stars, 좋아하는 배우들을 보는 걸 즐긴대. 자, 앞에 나왔던 스토리라든지 special effect하고는 다르게 원래 보는 것이라는 얘는 보다라는 동사였지. 마찬가지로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enjoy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올 때도 우리가 뭐가 와야 된다고 배웠어? 명사가 와야 된다고 배웠지. 그러니까 see가 그냥 있는 그대로 동사로 올 수 없고 우리가 뭘 취해줘야 된다? 명사 형태로 바꿔줘야 되는데 우리가 배웠잖아. 동사가 명사가 되는 방법은 to see도 있고 seeing도 있다고. 그런데 주어 자리에는 아무거나 와도 어, 주어가 대장이니까 마음대로 써도 돼. 그런데 동사가 동사 뒤에 따라오는 목적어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어떤 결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은 없어. 누가 결정한다, 그거를? 동사가 결정하는 거야. 근데 enjoy라는 동사는 누구만 인정해줘? ing 동사만 인정을 해줘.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to see 같은 거는 들어갈 수 없어. 자, 어쨌든 계속 보면 그들이 좋아하는 스타를 보는 것을 즐긴다. 내용보다도. On the screen. But 그러나 there is 있다. 또 다른 재밌는 방법이 있다. 어, 그게 바로 뭐냐면 finding the mistake. 이렇게 실수를 찾는 것이다. 영화 속에서. 자, 우리가 there is 하고 there is, there are 같은 경우는 둘 다 뭐뭐가 있다라는 구문이었어. 중요한 건 there is이기 때문에 요 뒤에는 반드시 단수 형태의 주어가 따라와야 된다라는 거. 여기서 주어는 뭐다? Another fun way. 그치?
내려서 자, 실수는요. 실수들은 have always been 항상. 자, 우리가 시제 배웠죠. 아자라에서. 자, 여기를 현재라고 우리가 본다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항상 뭐였어 왔냐면 음, 존재해 왔습니다. 영화 속에 돈 존재해 왔습니다. 실수라는 건 늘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있어 왔다라는 거야. Thanks to 뭐뭐 덕분에, 기술력 덕분에. 그러나 어, 이 그러나란 말은 얘들아, 여기 주, 앞에 이렇게 however 와서 컴마로 해도 되고 아니면 중간에 이렇게 들어와도 돼. 자, 여기, 여기선 중간에 들어온 거죠. 어쨌든 그러나 기술력 덕분에 사람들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장면을 반복적으로 라는 부사죠. 반복적으로. 그리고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거고 두 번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건 찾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야. 앞에 여기도 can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can이 생략되어 있지만 여전히 find는 동사원형으로 오는 거죠. 자, 뭘 찾을 수 있게 되었냐면 더 많은 실수들을 찾을 수 있게 되었어. 그래서 옛날에는 다시 보기 없으니까 빨리 지나가 버리면 뭔지 모르고 실수가 있어도 지나가잖아. 그런데 지금은 다시 보기 뭐 일시정지 다 되지, 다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실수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야. 게다가 게다가 요거 s 붙이는 거 꼭 기억하세요. 게다가 게다가 the internet은요. makes it easier. 더 쉽게 만들어 주었다. 자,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그걸 쉽게 만들어 줬는데 뭐를 쉽게 만들어 준지 우리가 모르겠어. 근데 뒤에 읽어보니까 to share what they find with other online. 자, 이 부분 해석 한번 해볼게. 음. 음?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잠깐 보면 일단 뒤에 나오는 요거 자체를 갖다가 더 쉽게 만들어 준다라는 거야, 인터넷이. 근데 뭔지를 여기를 한번 뜯어보면 일단 여기에 요거 보여야 돼. Share A with B. 자, share 나누다, 공유하다라는 뜻이죠. Share A, A with B 하면 A라는 것을 B와 함께 공유하다, 나누다. 그러면 이 A 자리에 들어가는 게 뭔지를 보니까 도대체 뭘 나누는 건가? 보니까 what they find. 그들이 찾는 거. 그들이 뭘 찾는데? 실수 찾는 거야. 음, 그들이 찾는 걸 다른 사람들과 온라인상에서 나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what they find라는 거 오늘 우리가 문법 시간에 배웠으니까 분석을 한번 해보자고. 자, 선생님이 what 같은 경우는 우리가 the thing which로 바꿔 쓸 수 있다라 그랬지? 자, 그래서 the thing which로 바꿔 쓰고 뒤에는 they found, they find 그대로 쓰는 거야. 그러면 원래 이 share 뒤에 목적어 자리잖아. 도대체 뭐를 나누는지 그 목적어 자리를 채워주는 게 이 the thing이라는 명사였어. 그리고 which부터 시작하는 관계대명사절은 얘를 꾸며주는 그러한 기능이었어. 그런데 the The thing which 자체를 우리가 간단하게 한 단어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잖아. 그게 what이거든. 그래서 해석을 할 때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들이 찾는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온라인상에서 공유할 수 있, 공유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 주었다라는 거야. 알겠죠? 자, 결과적으로 finding mistake, 실수를 찾는 것은 영화상에서, 자, 여기서도 in movies 이런 거 우리의 눈을 이제 지금 가리고 있어. 실제 이 문장의 주어는 finding mistakes야. 그죠? 얘가 주어고 얘에 해당하는 동사가 어디 나와? has가 나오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실수가 주어가 아니라 실수를 찾는 것이 주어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죠. 이렇게 실수들을 찾는 것은요, has become, 음, 되어 오고 있다라는 거야. 되고 있다. Very popular, 아주, 그치, 유명해지고 있다, 오늘날에는. 자, 내려가서 <clears throat> here are some example. 여기에 몇 개의 예가 나옵니다. Try to find. 야, 우리 try라는 동사는 그나마 좀 성격이 융통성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투부정사도 목적으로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동명사도 목적으로 인정해주는데 대신에 의미가 다르지. 어떻게 다르냐면 투부정사 같은 경우는 투부정사 하는 것을 노력하다 라는 의미로 try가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ing 같은 경우는 시도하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된다라고 이미 배웠어. 중학교 이 학년 때. 자, 그래서 해석해보면 try to find, 찾으려고 노력해보아라. mistake를 for yourself. 자, for oneself 하면은 네 스스로, 네 혼자 라는 뜻이지. 그래서 너 스스로 찾으려고 노력해보아라. 자, 우리가 오늘 배웠던 문법 구문 나오네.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 더 비교급 주어 동사, 더 비교급 주어 동사 여기 나오네. 그죠? 자, 그래서 더 높은 스테이지에 네가 올라갈수록, 여기서 clear는 깨끗한이란 형용사 아니야. 우리 너네 게임 clear 하잖아. 다 끝낸다라는 뜻이야. 알겠지? 그래서 네가 더 높은 단계의 게임을 끝낼수록 더 more fun, 더 재밌다라는 거지. 아, 더 많은 재미를 you will get. 그럼 얘들아, 여기서 fun은 재미있는이란 형용사가 아니야. 원래 이거는 뭐였냐면 너는 재미를 얻을 수 있다라는, 얻을 것이다라는 you will get fun. 이때 fun은 뭐라고 쓰인 거냐면 재미라는 명사로 쓰인 거야. 그럼 더 많은 재미는 영어로 뭐야? more fun이지. 그러니까 그 more fun이 여기 앞으로 나간 거야. 그래서 더 많은 재미를 너는 얻게 될 것이다. 자, 혹시 오늘 수업에 빠져가지고 이 부분이 조금 잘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은 어, 단톡방을 통해서 반드시 질문을 하세요. 언제든지. 자, 스테이지 일 봅시다. 첫 번째 단계 어떻게 찾는 거냐면 in the first scene, 첫 번째 장면에서 한 남자가 is getting on, 올라타고 있어. 비행기에. 즉 탑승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야. 그런데 in the second scene, 두 번째 장면을 보니까 the plane is flying. Plane이 지금 어, 비행을 하고 있는 중이야. 날고 있어.
What is strange? 뭐가 이상해? Did you get it? 너 이해했니? The strange thing, 이상한 점은 바로 is that 뭐냐면요. The numbers on the plane. 이 plane 위에 적혀있던 그 항공기 번호가 changed, 바뀌어버렸다라는 거야. They used, 그들은 사용했었어. 두 개의 다른 비행기들을 그 영화 장면에서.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아까 전에 우리 문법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한 게 있었어. 그래서 조금 찍고 넘어가면, 선생님, 저희가 요즘 관계대명사를 배우고 있는데요. 관계대명사는요, 주격도 있고 목적격도 있잖아요. 그 말인 즉슨 이 관계대명사 that이라는 아이가 뒤에 나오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할 때 주격이라 그러고 목적어 역할을 할 때는 목적격이라 부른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관계대명사는 무조건 주어나 목적어가 하나 빠져있는 이렇게 생긴 불완전한 절이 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문장을 보시면 어, the numbers라는 주어가 완벽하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데요. 빠진 거 없는데요. 여기선 change라는 동, 그 동사가 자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목적어도 필요가 없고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네, 좋은 질문이죠. 자, <laughs> 자, 이 that이라는 건 관계대명사가 아니야. that은 관계대명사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완전한 문장 앞에 붙어가지고 지금처럼 이 문장 전체를 명사로 만들어주는 명사절 접속사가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여기서 that은 명사절 접속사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너희가 일반적인 그냥 접속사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 학교 수업 시간에 들었을 거야. 그게 이거야. 자, 그럼 스테이지 이로 넘어갈게. 자, 스테이지 투. In this movie, 이 영화에서 나쁜 악당이요 was thrown into the window. 오, throw라는 거 우리 던지다라는 동사인 거 잘 알죠? 여기 이런 거 수동태로 쓰인 건 잘 보세요. 이 남자가 뭔가를 던진 게 아니고요. 이 악당이요 던져진 거야. 어디로 던져졌냐면 창문으로 던져진 거죠. Watch carefully. 잘 보세요. What happened next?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What was broken? 또 무엇이 부서졌나요? 수동태로 쓰인 거 잘 보세요. In the first scene. 그쵸? 어, 아니네. 요거는 미안, 내가 실수한 거야. 자, 여기서는 무엇이 의문문으로 쓰인 게 아니라 어, 뭐지? What was broken 자체가 주어로 쓰였구나. 선생님 뒤에를 못 봤네요. 자, in the first scene. 자, 첫 번째 장면에서 부서진 것이 was fixed. 그쵸? 고쳐졌습니다. 즉시, 즉각, 바로 어디에서? In the next scene에서. 자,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오늘 배웠던 what절이죠. 음, 보시면 자, 이것도 우리 한번 고쳐 써볼까? 배웠으니까 연습해보죠. 자, what을 the thing which로 고치고 남는 부분 그대로 써줄게. Was broken.
자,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the thing 자체가 지금 요 문장의 주어 자리를 채워주는 거야. 왜냐면 주어 자리는 명사가 필요하거든. 그 다음에 which부터 broken은 이 the thing을 꾸며주기 위해서 나온 관계대명사 절이었어. 그래서 해석할 때는 부서진 것은, 자, 다시 동사로 돌아가서 얘가 이 문장의 동사죠. 부서진 그것은요, was fixed, 고쳐졌습니다. 즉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문장을 써도 상관은 없겠지만 이왕이면 단순하게 쓰는 게 좋죠. 그래서 요 the thing which를 갖다가 우리가 뭐로 한 단어로 고쳐줬다? what으로 고쳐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the thing which하고 똑같이 해석해 주는 거야. 안에 있는 the thing이 뭐뭐한 것이라는 해석을 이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what was broken 하면은 어, 부서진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 마찬가지로 단수 취급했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계속 보면 the window was fixed. 계속 수동태 나오네. 이런 거 얘들아 잘 봐야겠지? 창문이 고쳐졌습니다. 아주 빠르게. 자, 이 fast. 빠른이라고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얘는 형용사로서 빠른이라는 뜻도 있지만 부사로서 빠르게라는 뜻도 있죠. 여기서는 부사입니다. 아주 빠르게 고쳐줬어요. 그렇지 않나요? 부가 의문문. 자, 두 번째 페이지는 선생님 두 번째 파일에서 음, 계속 설명 진행하도록 할게.